LG전자 차량사물간 통신 V2X 모듈이 세계 최초로 보안 안정성을 평가하는 국제공통평가기준 CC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CC 인증은 제품의 보안성을 평가하기 위한 국제표준으로 한국을 포함한 31개국이 상호 인정하는 평가 인증입니다. LG전자는 이번 인증을 통해 차량에서 외부 메시지를 안전하게 송수신하는 메시지 보호와 외부에서 특정 차량을 추적하지 못하도록 보호하는 프라이버시 보호, 차량 제어 권한이 있는 사용자만 접근하는 접근 제어 등 주요 보안 성능의 우수성을 인정받았다고 26일 밝혔습니다. V2X는 자동차가 도로에 있는 다양한 사물과 정보를 주고받는 기술입니다. 주변 교통 상황과 차량의 접근 등을 알려주는 V2V, 신호등과 같은 교통 인프라와 소통하는 V2L, 보행자 정보를 확인하는 V2P 등으로 구성됩니다. V2X 모듈은 폭스바겐의 내연기관 전용 플랫폼 통신 모듈에 탑재됩니다. LG전자는 연내 폭스바겐의 전기차용 플랫폼에 탑재되는 V2X 모듈도 CC 인증을 받을 계획입니다.